안녕하세요, 릴로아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비자 신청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박사대학원을 가려면 비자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어, 낱낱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제가 올 시월부터 르망 대학교에서 박사대학원을 다닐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passeport talent이라는 비자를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이 passeport talent이라는 비자는 첫째, 어, 대학, 박사대학원을 갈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비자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일정 이상의 연봉을 받는 노동자들에게 주어지는 장기 체류 비자입니다. 그래서 학생 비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필요한 서류도 학생 비자보다 훨씬 간단하고요. 더 빨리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면접 자체를 비자 면접 날짜 잡는데 어, 트-, 큰 어려움이 있진 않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번 여름에 어, 비자 면접 날짜 잡는 거에 대한 어려움이 많으셨다고 들었거든요. 푸잘사에도 많은 사람들이 제발 양도해달라고 그러시고, 그래서 매크로도 돌렸다는 사람도 있고, 아무튼 저는 취업 비자라서 학생 비자가 아니라서 날짜 잡는데 조금 수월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서류에 관해 말씀드리자면, 서류에 뭐가 들어가느냐? 일 번 당연히 여권. 어, 아무런 스크래치나 낙서, 구겨짐이 없는 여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여권, 그 다음에 여권도 한부 복사해 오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도 한부 복사를 해갔고요. 그 다음에 여권용 사진. 근데 주의하실 점은, 어, 제가 여권용 사진을 이렇게 준비해 갔는데, 이렇게 아주 땡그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 갔는데, 제가 이거를 편의점에서, 어, 출력을 했거든요. 편의점에 프린팅 박스인가? 어, 씨유에 있는, 모든 씨유에 있는 건 아닌데 씨유에 있는 프린트 박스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여, 여섯 부 정도를 프린트 하시면 이천 원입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하고, 어, 퀄리티도 보시다시피 색감이 나쁘지 않아서 저는 이걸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커팅을 제가 했는데, 어, 저는 이 검은 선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이 테두리에 검은 선 보이시나요? 이 검은 선이 나왔으면 좋겠어서 검은 선이 보이게 잘랐는데, 이렇게 가져갔더니 그 직원분이 따로 자르시더라고요. 그 인식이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어, 더 꼼꼼히 잘라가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출력을 따로 하시거나 뭐 인터넷으로 주문하시는 분들은 커팅을 아예, 어, 주문하시는 것도 한 방법인 것 같아요. 사실은 저도 따로 주문을 했었는데 배송이 늦게 와가지고 편의점에서 따로 또 프린트 출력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두 개, 어, 여권, 여권용 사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서류가 있는데요. 프랑스 비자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 프랑스 비자 신청서를 쓰시게 될 거예요. 마-, 이제 인적사항과, 어, 가게 되는 이유 등등등 해서 쓰게 되실 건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게 여기 Long Stay Visa Application Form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사진 붙이고 가지 마세요. <laughs> 빈칸으로 냅두시고 인적사항 나오고 이제 이거를 한 부 정도 가져가셔야 되는데 마지막에 여기에 보이시나요? 그리고 여기 사인하셔야 됩니다. 여기 장소와 날짜 그리고 사인 꼭 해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한 부, 그리고 이거를 이제, 어, 비자 신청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으로 중요한 서류는 receipt, receipt입니다. 그래서 registration receipt, registration receipt를 가져가셔야 돼요. 여기에 이제 가져가야 할 서류 목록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어, 방금 말씀드린 비자 신청서, 그리고 receipt, 그리고 외국인의 경우에 필요한 서류, 그 다음에 이게 여권, 여권용 사진, 그리고 이거는 특수 경우에, 어, 내는 서류인데요. 어, 아마 대부분의 경우 필요하신 서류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passeport talent의 경우 la convention d'accueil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이 convention d'accueil가 뭐냐? Convention d'accueil란, 어, 노동 계약서와는 다른, 어, 그 주최 측에서 학교나 기관, 회사 측에서 보내는 초청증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초청증이 직접 프랑스에서 도장이 찍혀서 원본이 택배로 와야 합니다. 그래서 그게 조금 골치가 아픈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비자 신청을, 비자 신-, 면접을 잡고 알았어요. 잡고 원본이 필요하다는 내용을 알았어요. 여기 이렇게 원본이라고, 원본이 필요하다고 쓰여 있습니다. 짜잔. 그래서 그걸 나중에 깨달아가지고 면접 신청을 미뤘어요. 한, 한 달 정도 미루고, 어, 다시 학교에 연락을 해서 얼른, 어, 이런 게 필요한데, convention d'accueil가 필요한데 원본이 필요하다. 빨리 사인해서 보내달라 해서 보냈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게요. 왜냐면 프랑스가 택배가 오래 걸려요. 특히 아무리 빨라도 한 이, 삼 주는 걸리는 것 같아요. 다행히 저는 바캉스 기간이 겹쳤었는데 그래도 어, 조율하고 서로 사인하는데 한 삼, 사 일? 왜냐면 시차가 있었으니까 제가 아무리 제 인적사항을 다 쓰고 보냈어도 거기서 이러이러한 게 부족한 것 같다고 다시 보내면 그걸 다시 고쳐서 다시 보내고 이러는 데만 삼, 사 일? 그러고 택배 시간이 이 주. 그래서 한 이 주 반, 삼 주 사이? 이렇게 사이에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이 부분을, 어, 조율을 하시는 게 좋은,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관건일 것 같아요. 그래서 convention d'accueil을 먼저 받으세요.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이 뭐냐면 올해 사월부터 이 convention d'accueil가 조금 바뀌었어요. 원래 convention d'accueil가 그 기관에서 도장 하나, 그리고 경시청에서 도장을 하나 더 받았었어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경시청 도장을 부-, 찍는 부분이 사라졌어요. 너무너무 다행이죠. 그게 마침 올해 사월에 사라졌다고 그래서, 근데 제가 아무리 후기를 찾아봐도 다들 경시청 도장을 찍는 부분이 있고 찍고 왔다는 사람들 뿐이었는데 경시청 도장을 안 받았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프잘사를 찾아도 없었고 후기가 너무 없어서 이거를 받아, 받긴 받았는데 택배를 비자 면접 날까지 이거 가져가도 되는 건가 긴가민가 했거든요. 그래도 다행히 잘 통과된 거 보니 <laughs> 정말 경시청 도장이 필요가 없어진 모양입니다. 그래서 안심하시고 학교나 기관, 회사에서 도장을 다 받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받으시면 마지막으로 이제 석사증명서, 석사증명서를 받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원본이 딱히 필요 없으니까, 하지만 물론, 어, 한국에서 석사를 받으신 분들이라면 영어나 불어로 번역 공증을 받으셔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왜냐면 불어 혹은 영문이라고 쓰여 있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석사를 프랑스 하고 와서 이렇게, 이렇게 석사 증명서를 그냥 불어인 형태로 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서류를 가져갔더니 잘 통과가 됐고요. 학생 서류가 아닌, 어, 장기 비자 서류인 경우에는 십삼만 원, 그러니까 구십구 유로가 들더라고요. 예전에는 한 사 년 전, 사 년 이상 전부터는 원래는 딱 맞춰서 현금을 가져가야 된다고 했었거든요. 막 십 원까지 맞춰서 가져가야 된다고 들었었는데 몇 년 전부터 카드로 바뀌어가지고 이제는 현대카드, 삼성카드 빼고는 다 카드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세요. 그래서 다, 어, 이렇게 큰 세트를 뽑으시면 내야 하는 돈 액수가 나와요. 보통은 유로로 책정이 돼 있어서 구십구 유로는 동결돼 있는데 환율은 그때그때 다르니까 이렇게 여기 즉 여기는 십삼만 일천 원 뭐 이렇게 필요하다고 하지만 이건 제가 예전에 뽑은 그 전, 어, 비자 면접 날짜였어서 어, 오늘 갔다 온 나, 오늘 갔다 온 경우에는 십, 이것보다 천 원이 더 싼 십삼만 원을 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어, 환율을 조금 체크를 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어, 저의 이제 개인적인 경험담을 아, 들려드리면 오늘 제가 오전 열한 시 면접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프랑스 대사관이 공사 중인 관계로 옛날에 프랑스 문의, 문화원이었던 곳에서 이제 대사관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게, 어, 원래 프랑스 대사관이 충정로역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서울역에 있는, 어, 우리 빌딩 십팔 층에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시면 안내해 주시는 분이 이제 가운데에 계시고 그분이 이제 조-, 교통정리를 좀 해주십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면 이제 좀 대기해달라고 교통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대기 시간이 거의 다 온 사람들은 투명 유리 안에 들어가서 이름이 호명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제 제가 오늘 갔을 때는 면접관 분이 세 명, 세 분이 계셨고요. 이제 프랑스인, 프랑스 남자 두 분, 그 다음에 한국 여자분 한 분 이렇게 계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하철이 너무 계속 연착이 돼가지고 거의 열한 시인데 열 시 오십오 분에 도착했어요. 어, 너무너무 아슬하게 도착을 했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대기가 너무 길어졌더라고요. 원래 대사관 이런 면접이 아홉 시부터 열두 시? 아홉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만 진행이 되는데 보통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는 문의 받는 시간이니까 보통 열한 시 타임하면 가장 만지방이잖아요. 그래서 앞부터 굉장히 많이 밀렸더라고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었고, 그래서 제가 그 면접실에 들어가기까지가 이십사 분이었어요. 열한 시 이십사 분. 굉장히 늦었었죠. 이제 면접관에 또 들어갈 때 핸드폰을 사물함에 넣고 가방을 밖에다 두고 이제 입장을 하게 됩니다. 가서 이제 한 두세 분 면접 끝나는 거 보고 나면은 이제 이, 이름이 호명됐고, 그다음에 필요했던 서류 다 드리고 왜 왔냐고 질문하셔서 저 이제 박사를 하러 간다. 처음에 이제 그분이, 면접관분이 어, 학생이지 않냐? 왜 autre visa로 신청을 하셨냐? 왜 학생 비자로 신청을 안 하셨냐? 학생이지 않느냐? 라고 물어보셔서 아, 제가 박사 대학원 학생으로 가는 거긴 한데 몇, 월급을 받고 가는 노동자다. 그래서 아, 그러면 convention d'accueil 받았냐? 그래서 네, 받았다 하고 보여드리니까 아, 그럼 이게 맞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불어로 하긴 했는데 어, 면접관분들이 다 한국어를 잘하시기 때문에 그런 언어적인 부분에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물론 새로 오신 듯한 한 프랑스 남자분이 계셨는데 아까 들어보니까 한국말로 하다가 조금 소통이 힘든 것 같아서 그 학, 한국 학생분이 영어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영어로 소통하는 어, 분도 계셨다. 하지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어, 그렇게 해서 convention d'accueil 드리고 사진도 드리고 여권도 드리고 여권도 껍데기를 벗기고 그런 보통 이제 비닐이 씌워져 있잖아요. 그거를 벗기고 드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지문인식, 지문인식하고 그러고 나서는 송장 번호를 쓰게 되는데요. 이제 비자가 비자 스티커가 붙어진 여권이 어, 집으로 발송이 될 텐데 그때 송장 그때 집 주소와 전화번호 어, 그리고 이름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이때 중요한 팁은 그 송장 번호를 미리 써놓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핸드폰을 갖고 들어갈 수 없으니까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 종이에다나 그 송장 번호를 써놓으시면 나중에 비자 면접 날이 좀 지나고 나서 아, 이게 내 여권이 어디쯤에 있나 오고 있나 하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도 써놓고 왔고요. 제, 제 이름이 호명되고 나서 나오는 데까지 시간은 한 십 분 이내 였던 것 같아요. 제가 학생 비자가 아니어서 어, 서류가 많았던 것도 아니었고 그래서 그래, 그래서 그렇게 나왔지만 앞에 밀렸던 게 일단 너무 많았어서 나온 게 한 열한 시 사십오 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원래라면 만약에 열한 시에 딱 들어갔으면 십 분, 십오 분에 끝났을 건데 대기 인원이 많았어서 사십오 분쯤에 끝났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도 혹시 대기 시-, 어, 혹시 밀리는 상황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시간 여유를 넉넉히 잡고 가시길 바랍니다. 이제 저는 비자 면접이 끝났고 비자가 무사히 올 날만을 기다리고 출국 준비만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비자를, 비자가 접수가 돼서 너무너무 홀가분합니다. 이거에 대한 걱정이 생각보다 있었거든요. 아무리 노동자로 가는 거라서 받아주겠지 생각이 들었지만요. 이제 여러분들도 박사를 준비하시거나 어, 프랑스 취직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바-, 박사 대학원생 말고 이제 취업이 돼서 가시는 분들 중에 passeport talent을 신청하시는 분들 경우에는 convention d'accueil 말고도 필요한 서류가 더 있을 수 있어요. 그 회사에서 주는 서류라던가 씨브이, 이력서라던가 이렇게 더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프랑스 비자, 프랑스 비자 사이트에서 꼭 꼼꼼하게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웬만하면 비자 면접을 잡고 비행기 날짜를 잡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비자 면접 날 자체가 어, 시작일, 그러니까 학교 시작일이나 출근 시작일로부터 두 달 전부터만 할 수 있는데, 그런 비자 자체는 입학일 또는 출근일 한 달 전, 최대 한 달 전부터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걸 생각하고 미리 비행기 표를 잡긴 했는데, 그래도 비자가 또 만약에 삼 주 이상 더 걸릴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거를 좀 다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사항은 꼭 출근일, 출근일 한 달 미만 내에 비행기표를 잡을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비자가 만들어지고 배송이 오는 데까지 최대 삼 주까지 생각해야 돼서 염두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Convention d'accueil 받는 시간 삼 주, 삼, 사 주 정도 비, 비자 면접을 보고 비자가 날라오는 시간 한 삼 주, 그럼 칠 주 그렇게 해서 좀 준비해서 출국 준비하는 것까지 해서 약 대략 두 달? 한두 달 정도는, 한 달은 좀 빠듯할 것 같아요. 두 달 정도는 적어도 준비를 해야 된다는 거 주의해 주세요. 자, 그러면 어, 오늘은 제가 프랑스 박사대학원에 가는 것에 대한 비자 면접 그리고 서류 내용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도 서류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À toutes! Au revoir!